마가복음 2장 23절부터 봅니다. 마가복음 2장 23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우리 마가복음을 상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12번째 시간인데요. 우리가 어릴 때에 좀 간식거리가 별로 없을 때 이렇게 밭을 지나가다 이 봄에 밀 익을 때 이걸 비벼다가 그냥 씹으면 껌처럼 그렇게 한참 쫀득쫀득하게 그렇게 간식으로 먹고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 그런 경험들이 여러분들 중에도 대부분 있을 줄 압니다. 그와 유사한 이야기가 오늘 성경에 나오죠. 밀이 익어가는 어느 추수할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시다가 아마 너무 사역에 바쁘셨는지 제자들도 굶주려 밀을 손에 비벼서 먹게 됐습니다. 이것을 보는 자들이 있었죠. 바리새인들입니다. 이들은 예수님과 그 무리들을 스토킹하고 감시하는 자들입니다. 정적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기회를 엿보는 자들입니다. 제자들이 안식일 법을 어기도록 방조했다. 그런 제목으로 예수님을 넘어뜨린 절호의 기회를 잡은 거예요. 안식일을 범하면 사형까지 시킬 수 있는 사실 중대한 죄죠. 안식일은 바로 출애굽기 그 하나님의 언약법 34장에 보면 분명하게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제7일에는 쉴지니 밭 갈 때나 거둘 때도 쉴지며 그랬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이 안식법을 잘 지켜야 되겠다. 좋은 뜻에서 시작했습니다만은 장로의 유전이라고 그걸 미시나라고 그러는데 안식일을 지키는 조항만 234가지를 세부적으로 쪼개가지고 지키면은 안식일을 아주 100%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잘 지킨다 이러면서 세부적으로 나누어서 지키도록 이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강요를 했습니다. 흔히 주일이 그 안식일이 되면은 항아리 뚜껑도 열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바느질을 해서도 안 되고요. 두 글자 이상을 써도 안 되고 쓰기 위해서 두 글자 이상을 지워도 안 됩니다. 우는 아이를 안아줘도 안 되고 업어주는 것 더더욱 안 됩니다. 추수에 대해서 정한 법에 보면은 당연히 그것을 거두는 일, 묶는 일, 타작하는 일, 곡식 등을 이렇게 죽쟁이 알곡을 가르는 일 다 금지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서 비벼 먹었죠. 이 자른 행위는 추수하지 말라는 이 장로의 유정, 미시나법에 위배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손으로 비벼 먹었으니까 이 비볐다 껍질을 까낸 거죠. 탈곡한 행위입니다. 탈곡하지 말라는 이 미시나법을 또 어겼다는 것입니다. 이 안식일날 추수를 하고 타작을 했다는 겁니다. 안식일 규례를 그들이 깨뜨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합니다. 몰라서 지금 질문하는 게 아니죠. 예수님의 제자들을 정죄하고 또 강조한 예수님의 행위를 비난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안식일법을 어긴 죄로 사실 제거하기 위한 겁니다. 건수만 찾고 있었는데 잘 걸렸다 그런 식입니다. 오늘 4절에 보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아주 따지듯이 말합니다. 보세요. 저희가 어찌해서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라고 따진 것입니다. 제자들이 안식일 규정을 범한 것을 내버려둔 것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지금 종교 지도자로서 바리새인들이 차지하고 있는 이 기득권이 예수님과 그 제자들에게 위협을 받으니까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 미시나법 장로의 유전을 권유한 거예요. 근데 이 율법이라는 것이 진정 율법 정신을 구현한 것이 아니라 이권을 생각하면서 대적이 되는 바로 예수님 그 제자들을 제거하기 위한 수단의 무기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제자들이 시장할 때에 위를 이렇게 좀 얼마간 따서 손으로 비벼 먹는 것, 이거는 구약의 율법에 사실 허용되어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손으로 타인의 곡식을 잘라 비벼 먹는 것, 배가 고파서 그렇게 하는 것은 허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낫을 들고 잘라가는 것은 법으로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신명기 23장에 이미 이 법이 잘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는 그 율법을 출애굽 2세들에게 다시 한번 약속의 땅에서 기억을 시키도록, 잘 지키도록 기억시키기 위해서, 리마인드 시키기 위해서 설교의 형식으로 모세가 재교육한 것이라 말씀을 드렸는데, 또 24절, 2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가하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 말 것이요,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가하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굶주린 이웃들, 나그네들을 위해서 일부분 내 그 곡식들을 이렇게 사랑으로 내주라라는 사랑의 법이죠. 뿐만이 아닙니다. 이 바리새인들도 안식일에 소나 나귀를 마구간에 풀어서 냇가로 가서 물을 먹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3장 15절에 이것을 지적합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나 마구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였느냐. 그들도 이 안식일에 자기 가축들을 위해서 사실 위신화법을 어겼습니다. 자신들도 잘 지키지 못하면서 이렇게 한 부분을 들어서 특별히 부각시킴으로 해서 상대의 약점을 잡아 매도하는, 넘어뜨리고 이 율법을 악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들의 속마음을 다 읽고 계셨습니다. 그 마음속에 사악한 본성을 다 간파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들 속에 있는 그 동기가 뭔지를 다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그래서 오늘 25절 이하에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 신하들과 자기를 쫓는 사람들과 함께 굶주릴 때에 제사장에게 성전 그 성막이죠, 그때는 그 떡상에서 물려낸 그 성물, 그 떡을 먹은 이야기를 합니다. 사무엘상 21장에 나옵니다. 시기 질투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에 다윗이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따르는 자 몇 사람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 놉 땅으로 갑니다. 거기에는 제사장 아히멜렉이 있었는데 이 아히멜렉에 가서 굶주리는 자기 신하들 쫓는 이들을 위해서 먹을 것을 내달라. 제사장들이 아무것도 없었나 봐요. 이 안식일마다 12 지파를 상징하는 12 그 떡덩어리를 구슬로 떡상에다가 진설을 하는데 이제 안식일 아침에 새떡으로 교체를 하죠. 이 일주일 동안 말라 비틀어진 그 떡이 남아 있었고 그것은 성물이라고 해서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흙이 져서 곧 쓰러지기 일보 직전인 이들에게 제사장이 떡을 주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여기 기록에는 아비아달 제사장이 그렇게 했다라고 나오지만은 아비아달은 그 당시에 제사장은 아히멜렉이고 아비아달은 그 아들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이 아비아달이 제사장직을 감당을 했죠. 후대 사람들이 아마 이것을 예수님이 말씀한 걸 기록하면서 착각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제사장이 다윗에게 뿐만 아니라 그를 따르는 무리들에게 그 성물을 주면은 법에 어긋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 율법보다도 제사장은 생명을 더 중하게 여겼기 때문에 지금 줄여서 쓰러지기 직전인 그들에게 이 성물을 내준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기름을 부음받은 종 다윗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떡을 준 것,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느냐라고 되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을 들어서 율법을 잘 알고 있는 너희들이 그 말씀을 읽어보지 못했느냐는 거예요. 성경 어디에도 그들의 그 행위를 정죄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율법의 본질이 뭐냐? 주님이 지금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이 사람을 살리기 위한 것이냐, 사람을 죽이기 위한 것이냐는 겁니다. 그들은 사람보다 제도를 중시했습니다. 본질보다도 형식을 중요시 여겼고 또 하나님의 권위보다는 자기들이 만든 법, 또 미시나 장로일이죠. 인간의 권위를 더 중시했습니다. 안식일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안식일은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창세기 2장 2절 3절에 보면, 2장 2절과 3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끝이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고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신학자들은 7일 안식한 거, 안식일도 주님이 창조했다. 그 창조의 완성은 제7일 안식일을 창조한 것이다. 그렇게 말한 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은 창조 행위에 연속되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이 율법은 한참 후에 모세에게 준 거죠. 이 말씀에 보면 안식일의 세 가지 정신이 나옵니다. 그 23절에, 그냥 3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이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했다. 그렇죠. 이 안식일의 정신은 말 그대로 쉼을 얻는 날입니다. 그리고 보면 그날을 복주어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이 안식일에 복을 주신 날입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하셨으니 그렇게 말씀하죠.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바로 이 날은 거룩한 날, 하나님이 특별히 구별한 날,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면서 참된 쉼을 얻는 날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본질을 말씀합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죠. 주객을 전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열심을 낸다고 하는 것이 오히려 거꾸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보다 먼저 사람을 창조하시고 안식일은 사람에게 복이 되도록 그렇게 제정을 해 주셨습니다. 안식일 규례를 제정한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율법의 본질은 하나님의 뜻과 그 목적을 이루는 데 있는 겁니다. 율법을 통해서 사람을 올무에 그렇게 가두기 위해서 제정한 것이 아니라 바로 율법을 통해서 이렇게 죄를 깨닫고 또 하나님께 나와서 율법의 그 속박으로부터 벗어나서 진정한 용서, 자유를 누리도록, 진정한 안식을 누리도록 하는 것이 그 본질적인 의미죠. 안식일을 통해서 어떤 복을 주시는가? 이사야서 58장 13절과 14절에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 여기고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내 오락을 긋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확인을 해주고 있죠. 이 마지막 14절에 보면 여호와 안에서 이 안식일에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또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그랬죠. 우리를 높이 주님께서 올려주신다고 그랬습니다. 또 안식일을 우리가 잘 지키면 야곱의 업으로 기른다. 야곱은 빈손으로 형의 그 분노를 피해 저 멀리 외가 하란으로 갔지만은 20년 만에 돌아올 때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큰 거부가 되어서 그렇게 돌아오게 하죠. 야곱에게 물질적인 그런 축복을 주신 것처럼 이렇게 안식일을 잘 지키면 물질적으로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1년 내내 일하면, 일주일 내내 일하면 또 우리가 생각하기를 더 많은 시간을 일하니까 더 많이 우리가 얻을 수 있을 것 같지만은 딴 거요. 6년 기경을 하고 1년 쉬어주는 것이 훨씬 지력을 높여서 다음에 더 많은 추수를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쉬지 않고 안식하지 않고 일만 해보세요. 쓰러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신약시대에 와서 이 안식일 정신은 주일로 이어집니다. 주일은 남을 정죄하기 위한 날이 아니죠. 하나님 안에서 복을 받고 하나님 안에서 거룩해지고 하나님 안에서 참 안식을 누리는 날입니다. 안식일 복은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안식일에 대해서 오늘 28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안식일에 바로 주인은 예수님 자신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의 주인은 하나님이다 라고 알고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선언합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인간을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가 안식일의 바로 주인이고 안식일의 궁극적인 목적을 성취한 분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영원한 안식, 영원한 생명, 구원, 하늘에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나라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되는 것. 이 진정한 안식은 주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율법을 구약에도 왜 줬는가 하면 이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바로 율법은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식일을, 즉 주일을 잘 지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그 구원을 거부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율법의 핵심은 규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통치, 그리고 그 통치로 이루어질 진정한 평화, 샬롬, 그 안식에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안식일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모든 죄로부터 참 안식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주님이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죄의 노예로부터 안식을 주셨고 죽음의 공포로부터 안식을 주신 주님을 위해서 우리는 주님 주일 예배를 드려야 되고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결단해야 됩니다. 골로새서 2장 16절 17절 마지막으로 읽고 마치겠습니다. 바로 안식일은 그림자에 불과하고 실체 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바울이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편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실체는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했습니다. 안식일이 세상을 창조한 날을 기념한다면 바로 주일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구속 사건, 부활의 은혜와 능력으로 진정으로 모든 것을 새롭게 창조하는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안식일에 주일에 주인 되신 주님을 위해서 구별하여 거룩하게 주일을 잘 성수할 수 있는 감사와 은혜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안식일 그리고 또 신약에서 진정한 안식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형식, 외식, 규례에 얽매이지 말고 참된 법의 정신을 실천하며 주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